여러분, 드디어 사건이 터졌습니다. 세계 최대 암호화폐 운용사 그레이스케일이 XRP 현물 이티에프를 위해 에스이씨의 공식 서류를 업데이트하고 뉴욕증권 거래소에 상장을 추진한다는 소식입니다. 이게 단순한 ETF 출시 뉴스가 아닌 거대한 자금 흐름의 물꼬를 트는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오늘 이 소식이 왜 중요한지, 그 배경에 있는 더 큰 그림은 무엇인지 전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이겁니다. 그레이스케일이 XRP ETF 이니셔티브를 공식화하면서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즉 에스이씨에 에스일이라는 서류를 업데이트했다는 내용인데요. 여기서 에스일 서류가 뭐냐면요. 기업이 주식시장에 정식으로 데뷔하기 전에 저는 이런 회사입니다 라고 자기소개서를 내는 것과 똑같습니다. 이걸 뉴욕증권거래소라는 아주 큰 무대에 올리겠다고 제안한 거죠. 이게 투자자 관점에서 어떤 의미를 가질까요? 지금까지 개인들만 다니던 좁은 길에 연기금이나 거대 자산운용사 같은 돈다발을 쥔 트럭들이 쌩쌩 달릴 수 있는 고속도로가 뚫리는 겁니다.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어날 수밖에 없는 구조라는 거죠. 그레이스케일 스스로도 이번 신청이 가속화되는 기관의 수요를 반영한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 무서운 얘기가 나옵니다. 이게 단순히 그레이스케일 혼자만의 생각이 아니라는 정황이 포착됐거든요. 이 문건 좀 보시죠. 트럼프 행정부에서 논의된 미국 암호화폐 전략 비축 자산 구상입니다. 전략 비축 자산이라는 게 뭐냐면 쉽게 말해 국가 비상사태를 대비해서 나라가 직접 사서 모아두는 핵심 자산이라는 뜻입니다. 미국이 석유를 비축하는 것과 똑같은 개념이죠. 그런데 여기에 어떤 코인들이 담겨 있죠? 비트코인, 이더리움, 그리고 리플의 XRP, 솔라나, 카르다노가 떡하니 들어가 있습니다. 놀랍지 않나요? 자, 화면 보시면 그레이스케일이 내놓은 크립토 파이브 이티피의 구성 자산과 거의 일치합니다. 이건 우연이 아니라는 겁니다. 미국 정부 차원에서 이미 엑스알피를 단순한 코인이 아닌 국가의 금융 안정을 위한 전략 자산으로 보고 있다는 강력한 시그널이죠. 자, 여기까지 들으시면 어떤 그림이 그려지시나요? 세계 최대 운용사는 이티에프를 추진하고 정부는 전략 자산으로 검토하고 판이 완전히 바뀌고 있다는 느낌 안 드시나요? 이런 흐름은 미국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자, 화면 보시면요. 영국 정부 에프씨에이는 최근 자산 토큰화를 공식적으로 지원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자산 토큰화가 뭐냐면 부동산이나 미술품 같은 팔기 힘들었던 자산들을 주식처럼 잘게 쪼개서 누구나 쉽게 사고 팔 수 있게 만드는 기술입니다. 영국은 이천육백 개 기업이 무려 십사조 파운드, 우리 돈으로 이경 사천조 원이 넘는 자산을 굴리는 시장인데 이 거대한 시장을 블록체인 기술로 혁신하겠다는 거거든요.
여기에 가장 준비된 기술 중 하나가 바로 리플 엑스알피라는 건 모두가 아는 사실이죠. 실제로 영국 젊은 층의 암호화폐 투자 열기는 엄청납니다. 사 명 중 일 명이 이미 암호화폐를 가지고 있고 거의 절반은 앞으로 더 살 계획이라고 합니다. 이런 폭발적인 수요와 정부의 정책이 만났을 때 어떤 시너지가 날지 상상해 보십시오. 그레이스케일의 현물 이티에프 신청은 시작에 불과합니다. 미국 정부의 전략적 고려, 영국의 금융혁신까지 기관, 정부, 그리고 시장의 흐름이 모두 한 곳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이 모든 변화의 중심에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이미 엑스알피는 많이 올랐는데 지금 들어가도 괜찮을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지금이야말로 진짜 기회입니다. 따라서 지금 리플 가격이 횡보하든 올라가든 내려가든 여러분들 포트폴리오의 XRP 비중을 착실히 늘려가셔야 한다는 것을 항상 강조드리는 건데요. 왜냐하면 여러분, 이 데이터를 한번 보세요. 이천십사 년 강남 아파트 평균 가격이 구억이었는데 재앙이다 뭐다 하면서 결국 십 년 후인 지금 평균 이십억입니다. 약 백이십 퍼센트 상승이죠. 그런데 같은 기간 리플은 어땠을까요? 이천십사 년 리플이 백 원 정도였는데 지금 사천 원대니까 무려 삼천구백 퍼센트 상승입니다. 강남 아파트도 중간에 하락장이 있었지만 결국 올랐고 리플도 에스이씨 소송이니 뭐니 해도 결국 사십 대가 올랐습니다. 최근 일 년 새에만 해도 무려 사백칠십 퍼센트나 상승했기 때문에 리플의 장기 상승세에 대해서는 절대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거고요. 하지만 중요한 것은요, 리플만 사서는 단기간 큰 돈은 벌 수 없다는 겁니다. 리플을 포트폴리오에 꾸준히 모으면서 동시에 리플 생태계에서 폭발적으로 오를 수 있는 수혜 종목들을 함께 분산 투자해야 리스크를 최소화하면서도 단기간에 큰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거죠. 실제로 제가 최근 일 년간 리플 생태계 관련 코인들을 철저히 분석해본 결과 총 사십칠 개 리플 관련 코인을 추적했는데 평균 수익률이 얼마인지 아세요? 무려 팔백사십칠 퍼센트였습니다. 그 중에서도 상위 열 개 코인들은 모두 천 퍼센트 이상을 기록했고요. 그중 사로스라는 코인은 삼 개월 만에 만 삼천 퍼센트 폭등하며 백만 원을 일억 삼천만 원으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이게 우연일까요? 절대 아닙니다. 데이터를 보면 명확한 패턴이 있는데요. 리플과 기술적 연결고리가 있는 프로젝트일수록 리플의 가격 변동성과 상관없이 독립적인 폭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리플에 중점적으로 투자하면서 십만 원에서 백만 원 정도의 소액을 사로스 같은 숨겨진 저평가 수혜 종목에 투자를 반복하시다 보면 리플 같은 대장주에 중점적으로 투자하실 때보다 무려 더 많은 수익으로 경제적 자유를 얻을 수 있을 겁니다. 저 또한 리플을 중심적으로 꾸준히 모으면서 소액으로 리플 수혜 종목의 분산 투자 전략으로 지금도 놀라운 수익을 올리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사로스 같은 이런 저평가된 앞으로 폭등할 수혜 종목은 어떻게 찾아야 하나 많이 궁금하실 텐데요. 이건 단순한 투자 정보가 아니라 앞으로 글로벌 금융 질서를 뒤바꿀 거대한 변화에 관한 내용인 만큼 반드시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현재 월가와 워싱턴이 물밑에서 조용히 준비하고 있는 테마가 있는데요. 바로 스테이블 코인 패권 전쟁입니다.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단어는 요즘 뉴스나 기사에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유에스디티, 유에스디씨 같은 용어들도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고요. 하지만 이것이 미국과 중국 간의 거대한 패권 갈등과 연결되어 있다는 관점은 아마 대부분이 처음 들어보시는 이야기일 겁니다. 맞습니다. 여러분이 처음 듣는다는 건 아직 남들에게 알려주지 않았기에 우리에게 엄청난 기회가 있다는 증거니까요. 자, 여러분이 아시는 그 스테이블 코인 시장을 지금 누가 지배하고 있는지 아세요? 바로 중국계의 테더가 칠십 퍼센트 이상을 독점하고 있습니다. 이게 어느 정도인지 감이 오시나요? 전 세계 스테이블 코인 시장 규모가 약 이백조 원인데 그중 백사십조 원을 중국계 기업이 통제하고 있다는 겁니다. 더 놀라운 건 테더가 보유한 미국 국채 규모입니다. 현재 테더는 미국 국채를 약 백조 원어치 보유하고 있는데 이는 독일이나 일본보다 많은 양이거든요. 중국계 기업이 미국 정부의 거대한 채권자가 되어버린 상황인 거죠. 트럼프 대통령이 이 상황을 가만히 둘까요? 절대 그럴 리 없죠. 실제로 트럼프 행정부는 스테이블 코인을 제도권으로 편입시키는 지니어스 법안에 서명하면서 본격적인 대응에 나섰습니다. 세계 경제 포럼에서도 규제되지 않는 스테이블 코인이 글로벌 금융 안정성에 심각한 위협이 될 수 있다고 직접 경고했는데요. 이는 사실상 테더를 겨냥한 선전포고죠. 자, 그럼 이제 궁금하신 점이 있을 겁니다. 이게 정말 돈이 되냐 궁금하실 텐데요. 이미 해외 전문 분석가들은요, 이 스테이블 코인 패권 전쟁으로 인해 관련 시장이 이천이십팔 년까지 약 사천조 원 규모로 성장할 것이라 전망했습니다. 자, 이건요, 대한민국 코스피 시장 전체를 합친 것보다 두 배나 크고요. 그야말로 천문학적인 시장이며 이미 이 시장 자체에 기적이 일어나기 시작했다는 것이죠. 그럼 이제 감이 오실 겁니다. 미국이 중국 테더에 맞서기 위해 무엇을 준비하고 있을까요? 바로 미국 정부가 직접 개발하고 있는 새로운 미국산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중국의 테더 독점을 깨뜨리기 위해 뉴욕 금융당국의 엄격한 감독하에 백 퍼센트 투명한 미국의 디지털 달러를 만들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미국산 스테이블 코인이 글로벌하게 유통되기 위해서는 빠르고 저렴한 국제 송금 인프라가 필요하죠. 여기서 리플의 핵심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미 전 세계의 수백 개 은행과 파트너십을 맺고 있는 리플의 글로벌 송금 네트워크를 통해 미국의 새로운 스테이블 코인이 전 세계로 퍼져나갈 것이기 때문이죠. 이게 여러분이 평소에 보던 스테이블 코인 뉴스들이 왜 이렇게 중요한지 감이 오시죠? 단순한 기술 발전이 아니라 미중 패권 전쟁의 핵심 전쟁이었던 겁니다. 따라서 중국 테더를 제치기 위해 리플 생태계를 이용해서 만든 새로운 미국산 스테이블 코인이 폭발적으로 성장할 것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알려드릴 바로 이 종목은요, 바로 이 리플 기반 미국산 스테이블 코인인데요.
테더의 백사십조 원의 시장을 대체할 차세대의 핵심 자산이라는 거죠. 차트를 보시면 이 코인은 현재 백칠십 원 부근에 있는데요. 하지만 이 숫자는 기관 자금이 들어오기 전이고 이 가격은 이 코인의 본질적인 가치가 아직 일 퍼센트도 반영되지 않은 극초기 단계의 가격일 뿐입니다. 하지만 이 숫자는 월가의 거대 자본과 이 전쟁의 진짜 의미를 모르는 대중의 자금이 들어오기 전 정보를 먼저 접한 소수만이 누릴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의 가격이란 뜻입니다. 겉보기에는 평범해 보일지 모릅니다. 하지만 분석에 따르면 기관 자금이 미국의 전략에 본격적으로 올라타는 순간 최종 목표가 만 팔천 원까지 현재가 대비 약 만 퍼센트가 넘는 폭발적인 성장이 기대되는 바로 그 자리입니다. 만약 십만 원만 넣어놔도 천만 원이 되는 거고 백만 원일 경우 일억 원 정도가 되겠네요. 그저 여러분이 하루에 사먹는 커피 한 잔 가격으로 이 거대한 금융전쟁 승리국편에 섰을 때 미래에 어떤 가치로 돌아올 수 있는지 그 엄청난 가능성을 직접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은 경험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제가 정보를 가려놓긴 했지만 일부러 정보를 감추는 게 아니고요. 제가 최근 영상에서 정보를 공개하다 보니 매도 타이밍을 놓쳐서 수익을 제대로 못 챙기시는 분들과 제 정보를 악용하는 사례들이 늘어나고 있어서 영상에서는 직접적인 종목 공개를 조금 자제하고 있습니다. 대신 오늘 다룬 이 핵심 내용은 제 채널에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신 구독자분들에게만 따로 영상에서 다 담지 못한 미국 전략의 진짜 정체와 리플 파트너십 분석 자료, 그리고 정확한 매도 타이밍까지 모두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정보 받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조회수 옆에 작게 표시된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파란색으로 백 퍼센트 구독자 무료 정보 혜택 받기 링크가 보이실 건데요. 해당 링크를 누르셔서 간단한 설문조사에 체크 한번 해주시고 아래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적어주신 연락처로 바로 정보 공유해 드릴 거고요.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저는 그 어떤 금전 요구, 멤버십 후원 등 절대 하지도 않고 받지도 않습니다. 왜 이런 정보를 공유하냐 하실 수도 있겠지만 저 역시 과거에 아무것도 모른 채 힘든 투자를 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때 한 분이 나눠준 정보 덕분에 절망적인 상황에 벗어날 수 있었죠. 그때 제가 받은 도움을 이제는 제가 나눠야 한다고 굳게 믿고 있습니다. 부는 나눌수록 더 커진다는 것을 제가 직접 경험했기 때문이고요. 제가 바라는 건 이 선한 영향력이 더 많은 분들에게 닿을 수 있도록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립니다. 중국의 테더 독점을 깨뜨리며 미국의 사천조 원 규모의 스테이블 코인 패권을 되찾아가는 이 역사적 전환점에서 생기는 투자 기회, 지금 이 골든타임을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에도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